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 세기 대한민국의 위대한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류영모 선생님과 함께하는 오늘살이 시간입니다. 오늘살이란 하루하루 산 날수를 세어가면서 진지하고도 옹골차게 사는 것을 말합니다. 다석 선생님은 하루를 춘하추동에 비유해 사셨고요. 아침에 눈을 뜨면 태어나는 것이고 저녁에 눈을 감으면 죽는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는 다석 선생님처럼 하루 동안에 생과 사가 교차하는 진지한 시간을 함께하면 어떨까요? 다석 선생님이 강조하셨던 진정한 나, 얼라를 찾고 그리고 죽음을 생각하는 오늘살이 말입니다. 다석 선생님과 함께 하는 오늘살이 여러분 동참해 주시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신축년 새해가 시작한 지 오십이 일째 이월 이십일일 오늘의 다석 말씀입니다. 몸의 본능인 성욕이 있는 것이 이성이 있다는 증거이듯이 내 마음에 절대 하늘님을 그리는 형이상학적인 성욕이 있는 것은 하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다석 선생님께서는 하느님을 순수한 우리 말로 한얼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큰 얼의 하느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형이상학적인 성욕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얼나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나라로 만드신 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탐진치와 식색으로 가득 찬 수성을 버리고 얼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신부 방에는 오직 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얼 생명으로 거듭난 얼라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몸의 본능인 성욕이 있는 것이 이성이 있다는 증거이듯이 내 마음에 절대 하늘님을 그리는 형이상학적인 성욕이 있는 것은 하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